자, 그 다음에 2번 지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A child who 되어 있습니다. A child who. 아, 일단 답부터 먼저 정하고 가겠습니다. 일단 답은 4번 체크하고 이 글에 관계없는 부분은 4번 체크하고 4번은 관계없는 지문이다 빼내고 자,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stern warning about the danger of running in the street. 요까지 표시를 해두고 이렇게 수식합니다. 아이는 아이인데 뭐를 들었던 아주 엄중한 경고입니다. Stern 하면 엄중한 뜻입니다. 엄중한. 엄중한. 큰 중요한 말은 아닌 것 같고, 자, 엄중한 경고를 들었던 아이는 뭐에 대해서 달리는 것에 대한 위험성, 거리에서 달리는 것, 뭐 동명사 처리될 것이고, 이렇게 그 위험성에 대해서 경고를 들었던 아이는 더 나은 self-esteem, 뒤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뒤에 비교급 나오고 than 나오고 이렇게. 그래서 비교를 하려나 본데 who 괄호 쳐놓고 여기까지입니다. 요 안에 작은 괄호가 있고 다음과 같이 들었던 아이보다 더 나은 self-esteem을 지니고 있다. 자존감이죠. 더 나은 자존감을 갖게 될 것이다. 어떤 아이들보다? 오직 다음과 같이 들었던 접속사 that입니다. He's a bad boy. 너 나쁜 아이구나. 라는 말만 들었던 아이. 뭐 할 때? 그가 길거리로 막 달려나갈 때 넌 뭐 불량한 아이구나, 나쁜 아이구나 라는 말만 전해 들은 아이보다 달리는 것에 대한 위험성에 대한, 그죠? 위험성, 이 위험성에 대한 아주 엄중한 경고를 들은 아이가 훨씬 더 자존감이 더 낮다. 그래서 엄중한 경고, 그 위험에 대한 엄중한 경고를 들었던 아이와 그 다음에 너는 나쁜 아이구나라고 그 아이 자체를 비판하는 말을 들었던 아이. 그래서 이것이 훨씬 더 better self-esteem, 더 자존감이 훨씬 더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The child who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아이는 여기까지겠죠. 이렇게 나쁜 소년이다라는, 소위 나쁜 소년이라고 칭하는 이렇게 인용부 해놨죠. 위에서 언급한 bad boy in 바로 그 아이는 is getting 다음 같은 메시지를 전해 듣게 됩니다. 자, 뒤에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동격 접속사 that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 같은 메시지. 어떤 메시지? 그와 그의 행동은 올바르지 않다. 그의 행동은 좋지 않다고 하지만 그 사람까지 같이 포함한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 아이와 그의 행동은 좋지 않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받고 있는 것이다. 자, 이런 말을 들으면 he doesn't learn, 그는 알지 못합니다. 차이점을. Between A and B. 그래서 A와 B 사이에. 결국 이렇게 하면은 what he does와 what he is의 차이점을 전혀 알지 못한다. 우리가 what he does라고 해서 그가 한 행동, 그가 행동하는 것, 그가 한 행동이 될 것이고, 그가 무엇을 하는지 그가 한 행동이 될 것이고, what he is는 그 사람 본 모습, 본질, 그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 사람 본래의 모습, 그 사람 자신의 모습, 그렇죠? 그 사람의 본질. 그래서 그 행동을 지적하지 않고 그 사람 자체를 비판하면은 자신의 모습과 자신의 한 행동 사이에 그 차이점을 알지 못한다. 자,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에 대해서 아이에게 경고를 줄 때, 한 행동에 대한 위험성에 대한 경고를 줘야 되지, 그 아이가 나쁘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아이에게 혼란을 초래할 수 있다. 그럼 이렇게 되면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as an adult, 자, 어른이 되었을 때 그 안에 있는 내적 critic, 비판가, 비판자, 성장해도 내부의 비판자는 공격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Both A and B입니다. 그가 한 행동도 공격하지만 자신의 가치마저도 공격하게 된다. 나라는 인간은 쓸데가 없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 자칫 이렇게 되면 굉장히 안 좋은 자존감이 굉장히 낮아지게 되고 굉장히 안 좋은 그런 모습으로 빠지게 되는데, 자, 어쨌든 자신의 행동, 그 다음에 자신의 가치 이 둘 다를 마구 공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4번은 골라내면 되겠습니다. 전혀 해당되지 않는 말입니다. 뭐 간단하게 보자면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고 부모님과 아이들이 빈번한 소통을 일상 문제에 대해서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전혀 다른 내용을 언급하고 있다. 잘못된 것에 대해서 경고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인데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부모님은? 자, 부모님은 이렇게 합니다. 좀 더 신중하게 distinguish, 구별합니다. 뭐를? Between A and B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은 부적절한 행동과 기본적인 그 아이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선함, goodness, 착하다라고 하는 선함. 이 사이를 구별하는, 신중하게 구별했던 부모님은 부적절한 행동과 그 아이가 갖고 있던 기본적인 선함. 이것을 아주 신중하게 구별했던 부모님은 raise children, 다음과 같은 아이들을 키우게 되는 것이다. 자, 이렇게 주격관대 여전히 수식합니다. 이렇게 수식. 여기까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and라는 접속사를 중심으로 feel 1번, have 2번. 자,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feel better, 괜찮다라는 느낌입니다. 자신에 대해서 feel better, 괜찮다. 더 만족스러운 느낌이다. feel good. 자신에 대해서 good한 느낌이란 말은 굉장히 만족스럽다는 뜻이죠. 그래서 자신에 대해서 좋은 느낌을 갖고, 두 번째는 좀 더 gentler, 부드러운 내적 비판자를 갖게 됩니다. 자신 한 행동에 대해서 비판하지 않고 그 사람 자체를 비판받아서 성장했던 아이들은 아까 말한 대로 스스로를 공격한다고 그랬잖아요. 공격한다. 하지만 그렇지 않고 그 사람의 부적절한 행동과 그 아이가 본래 갖고 있던 기본적인 선함을 구별하면서 우리가 꾸준했던 부모님들은 어떤 자녀가 된다? 자신에 대해서 아주 좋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좀 더 부드러운 그러한 내적 비판자를 가지게 된다. 자, 이때 far라고 하는 것은 비교급을 강조하는 훨씬. 됐죠? 그 다음에 자신에 대해서 더 좋은 느낌, good의 비교급이죠. 이런 것들은 어휘 기억합니다. 어휘. 자신에 대해서 더 만족스러운, 기분 좋은 그런 느낌의 자녀를 키우게 된다. 그래서 여기서 기본적으로는 뭐다? 우리가 구별해 두자. 그 사람의 부적절한 행동과 그 아이가 본래 갖고 있었던 어떤 천성. 넌 원래 나쁜 아이야. 너 왜 그래? 너 이런 아이였니? 라고 꾸중하지 말고 너가 한 행동은 행동이 잘못되었다 라고 구별해 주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것은 4번 우리가 골라내도록 하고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녀의 위험한 행동에 대해 올바르게 경고하는 법. 자, 위험한 행동에 대해서 올바르게 경고하는 법. 됐습니까? 일단은 결국 그 사람과 그 사람의 한 행동과 그의 모습을 차이를 줘야 되겠다. 아이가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자신의 부적절한 행동과 그 아이가 갖고 있던 기본적인 선함 사이를 구별해줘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시험 문제 나온다 친다면 둘 중에 겹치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들이 빈칸 추론 나온다면 아니면 여기에 나올 수 있겠죠. 이렇게 빈칸 추론 또는 어휘, 빈칸 또는 어휘, 포괄적이고 구체적인 내용 어쨌든 관계없습니다. 다음 what he is 이런 것도 충분히 어휘 또는 빈칸 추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사람이 한 행동과 그 사람 자신을 차이를 두자, 구별해야 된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야 아이가 좀 더 부드러운 내적 비판자를 가지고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을 좀 더 갖게 된다. 그 다음 여기도 더 나은 자존감이라는 이런 것도 우리가 어휘를 하나 가져갑니다. 이렇게 어휘. 됐습니까? 자, 그러면 2번 지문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